히틀러의 맥주홀 폭동. 그 자리에서 나치당원 16명이 쓰러졌고 히틀러는 어깨를 다친 채 도망쳤습니다. 폭동은 단 하루 만에 무너졌고 히틀러는 체포됩니다. 그는 국가반역죄로 재판에 넘겨졌지만 뜻밖에도 그 재판정이야말로 히틀러가 전 국민 앞에 자신을 알리는 무대가 되어버립니다. 연설가였던 그는 법정에서 웅변하듯 말했고 언론은 그의 말을 전하며 이름을 전국에 알렸습니다. 히틀러는 결국 5년형을 받았지만 단 9개월 만에 석방됩니다. 그리고 그 짧은 감옥 생활 속에서 그는 운명의 책을 집필합니다. 바로 마인캄프트, 나의 투쟁. 그는 깨달았습니다. 무력으론 실패했다. 정권은 선거와 제도, 법을 통해 쟁취해야 한다. 그 이후 히틀러는 철저히 합법적인 수단으로 권력을 향해 나아갑니다. 그의 전략은 정확했고 치명적이었습니다. 10년 뒤 그는 독일의 총리가 되죠. 1923년의 맥주홀 폭동은 실패한 쿠데타였습니다. 하지만 그 실패는 히틀러에게 가장 강력한 교훈이자 그가 다시 일어설 디딤돌이 되어줬습니다. 폭력에서 선동으로, 그렇게 역사는 가장 암울한 방향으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.